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같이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행전교회 핵심 가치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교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아멘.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 팔 절 말씀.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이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님이 생존해 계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 부모님을 섬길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부모가 될 기회가 있는 성도님들도 축복합니다. 아낌없이 주는 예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부모가 되지 않을지라도 축복합니다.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 여기 계신 모든 어르신들께 감사드립니다. 길고 긴 세월을 자녀들을 위해 참고 인내하며 사셨고 한국 현대사의 숱한 굴곡진 역사를 몸으로 감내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저 같은 젊은이들이 다 겪어보지 못한 시대를 힘들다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오신 덕분에 이 땅의 젊은이들과 어른 후손들이 먹고 살만해졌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 교회에서 작지만 마음을 담은 선물로 카네이션을 드렸습니다. 미처 못 받은 분이 계시다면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그리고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또한 한 부모가 이룬 가정에서 일어나는 관계 문제에 대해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십 계명을 받았지요. 제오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 대한 것이라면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약의 시작인 것과 같이 부모와의 관계는 사회에서의 모든 관계의 시작이며 모든 인간관계의 출발점이 됩니다.
제일 계명이 이, 삼, 사 계명의 기초가 되는 것과 같이 오 계명이 육, 칠, 팔, 구, 십 계명의 기초가 됩니다. 공경하라의 히브리어는 영화롭게 하다, 존중하다, 존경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히브리어는 인간에게도 사용하지만 하나님에 대해 사용되기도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할 때 같은 단어를 씁니다. 부모를 공경하되 마치 하나님을 경외하듯 섬겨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부모라는 말을 확대 해석하면 단순히 친부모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웃어른이나 스승들까지 의미하는 말로 이해해야 합니다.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복종하거나 존중하는 것 이상입니다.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하고, 우선적으로 존중해야 하고, 우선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다른 모든 생명들보다도 우선적으로 공경을 받으시는 것과 같이 부모들도 자식들에게 생명을 주었기에 우선적으로 공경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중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관계가 바로 부모 자식 관계인 것 같습니다. 또 형제 자매 간의 관계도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관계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짧고 귀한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 위로가 되는 관계를 원합니다. 그러나 삶이 어려워지고 그 어느 때보다도 위로가 절실히 필요해질 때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기보다는 서로 미워하고 짐이 되고 때로는 관계가 단절이 되기도 합니다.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놀랍게도 부부 사이가 악화되는 것은 가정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업에 실패하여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자식을 교통사고로 잃고 아파할 때 이혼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다고 합니다. 가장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기보다는 상처를 주다가 파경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왜 일이 잘 되어 갈 때도 친밀한 관계가 악화되는 것일까요? 삶이 어려워져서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모든 일이 잘 되어가고 있는 행복한 상황에서 관계가 악화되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예를 들면 자기를 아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 행복해하면서도 평화는커녕 서로와 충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버림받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으로부터도 버림받지 않을까 염려하고 불안해합니다. 별것 아닌 것 같고도 상대방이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고 의심하고 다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고쳐주신 다음에 네 병이 나았다 하는 말 대신에 네가 구원받았다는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이 치유받는 과정이 바로 구원인 것이지요. 원숭이 한 마리가 시냇가에서 이렇게 시냇물을 보고 있자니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어요. 아, 그걸 봤더니 물고기가 물속에서 얼마나 답답할까. 물고기가 물속에서 죽어가는구나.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기 시작해요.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된 나머지 물고기를 밖으로 휙, 휙 건져 올립니다. 물고기는 땅 위에서 오히려 숨 쉴 수가 없어서 팔딱팔딱 뛰면서 죽어가고 있는데 원숭이는 물고기를 물에서 건져냈으니 안도의 숨을 내쉬는 거예요. 아, 이제 물고기들 살 수 있겠다 하면서요. 원숭이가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이런 원숭이 아빠, 원숭이 엄마가 많습니다. 또 원숭이 아들, 원숭이 딸이 많습니다. 부모는 자식 잘 되라고 하는 말이고 행동인데 자식들은 숨이 막혀요. 상처를 받아요. 자식은 그냥 솔직하게 얘기했을 뿐인데 부모는 마음에 상처를 받아요. 이렇게 생긴 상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다른 상처를 낳고 또 다른 상처를 받게 합니다. 상처받은 이 아이들이 자라서 결혼을 하고 또 자식을 낳습니다. 우리가 만일 부모님으로부터 상처를 받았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부모님들 참 상처 많이 받았습니다. 가정에서도 상처를 받았고 한국의 민족적인 역사에서도 상처를 받았습니다. 일제시대의 칼찬 순경의 눈치를 보고 죄 없이 끌려가 매맞은 아버지들이 집으로 돌아와 아내와 자식을 때립니다.
전쟁이 일어났어요. 가족과 가족이 총부리를 겨누고 서로 이념이 다르다는 이유로 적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났어도 같은 민족끼리 총을 겨누었던 것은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요. 집으로 돌아온 군인들은 아픈 마음을 위로할 길이 없어 술 마시고 자식들을 때립니다. 공산주의자로 내몰리고 간첩으로 내몰려서 수십 년을 가족들이 고개도 못 들고 살았는데 수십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공산주의자가 아니었다고 명예 회복이 됩니다. 이미 지나간 수십 년의 인생을 누가 갚아줄까요? 한많은 세월 때문에 자식들에게 온전히 마음을 쏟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 상처는 어떻게 치유받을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제일 하기 어려운 것 두 가지가 뭔가 봤더니 하나는 죄를 안 짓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 어려운 일이죠. 죄를 안 짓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것은 용서하는 일입니다. 다른 피조물들은 자연 그대로 살다가 아무 원한도 남기지 않고 사라지는데 오직 인간만은 용서할 수 없는 상처를 가슴에 안고 살다가 그 한을 안고 그대로 죽어갑니다. 용서 못한다는 것은 마음이 오그라졌다는 것이지요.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마음, 마음, 마음이여 참으로 알 수 없구나. 너그러울 때는 온 세상을 다 받아들이다가도 한 번 옹졸해지면 바늘 하나 꽂을 자리가 없으니. 용서 못한다는 것은 마음이 옹졸해졌다는 것이죠. 마음이 옹졸해진 것은 마음이 옹졸해지고 싶어서 옹졸해진 것이 아니라 상처를 받으면서 오그라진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한때 얼마나 가깝게 지내던 사람이었습니까? 한때 다정했던 사람, 신뢰했던 사람이 상처를 주었기에 이제는 바늘 하나 꽂을 자리가 없을 만큼 마음이 오그라졌습니다. 용서란 그토록 어려운 것이라는 것을 잘 알면서도 용서를 강조하는 것은 왜일까요? 용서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아멘. 주님, 내가 몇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하고 묻는 거죠. 용서하여 주리이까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보내버리다, 용서하다, 포기하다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용서라는 것은 형제가 저지른 죄나 잘못에 대해서 떠나보내는 것, 없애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용서는 형제를 향한 어떤 행동이 아니라 태도이며 마음가짐입니다. 베드로는 여전히 형제를 용서하는 것에 대해 행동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용서의 횟수를 일곱 번으로 제한했습니다. 사실 이 일곱 번은 당시 유대교 관습에 비하면 관대한 거예요. 당시 랍비들은 사람이 죄를 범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용서하고 네 번째부터는 용서하지 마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베드로는 용서의 횟수에 관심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잃은 양 한 마리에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베드로는 형제를 얻는 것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일곱이라는 숫자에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베드로는 속으로 자기가 관대하다고 생각하면서 일곱 번을 제시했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상상도 하기 어려운 숫자였어요. 일흔 번씩 일곱 번은 제한 없이 무한히 용서하라는 뜻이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조건 용서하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무조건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며 죽어가시던 예수님은 하나님께 용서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기서 저들이 누구일까요? 열두 명의 제자 중 하나였던 유다, 유대교 최고의회였던 산헤드린, 그리고 로마 법정의 빌라도입니다. 유다는 배반하여 스승 예수를 팔아넘겼지요. 산헤드린은 자국민을 보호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겼습니다. 빌라도는 로마 제국법에 따라 정의롭게 예수님께 무죄 판결을 내렸어야 하지만 십자가형을 내렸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자신을 배반한 자들, 예수님의 죽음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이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시기 전 무조건 용서를 베푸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오른편에 매달린 사형수에게도 용서를 베푸셨습니다. 살아생전 좋은 일이라고는 해본 적이 없을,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형수에게 예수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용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용서의 나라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은 용서입니다. 하나님 나라, 용서의 나라의 시민들인 우리들은 과연 용서하며 살고 있을까요? 용서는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용서는 저절로 되지 않고 결심해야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상처가 치유되느냐 안 되느냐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내게 상처 준 사람이 나를 치유시켜줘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우린 평생 상처에서 헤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내 상처를 아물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스스로 일어서는 것입니다. 현실이 바뀌어야만 내 상처가 낫는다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착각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상대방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할 때 용서가 시작됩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관계를 깨뜨린 상대방을 다시 받아들이는 것이죠. 용서는 뭔가 베푸는 것과 같아요. 이해하면서 조금씩 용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용서받을 일이 있을 때는 어물쩡 넘어가기를 바라고 왜 이런 일을 용서 못하는 거야 하며 상대방의 마음이 좁다고 투덜거립니다. 하지만 내가 잘못했을 때는 나 자신에 대해 한없이 너그러워집니다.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상대방의 눈에 티끌만 눈에 불을 켜고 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인간들의 심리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런 것이다 하시면서 임금이 결산하려 하던 어떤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고 하십니다. 임금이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하나 데려오라고 하셨어요. 돈을 제대로 못 갚은 사람이지요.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입니다. 이렇게 볼 때 한 달란트는 한 노동자가 품삯으로 받은 돈을 하나도 쓰지 않고 십육 년, 십칠 년을 모아야 벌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런데 빚진 돈이 한 달란트가 아니라 만 달란트예요. 셀 수 없는 돈이죠. 일만 달란트를 빚졌다는 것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을 졌다는 것입니다. 임금은 일만 달란트 빚진 자에게 그 몸과 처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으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만 달란트를 어떻게 갚겠어요? 그래서 임금 앞에 엎드려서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아내도 팔고 자식도 팔고 소유도 팔고 자기도 팔아서 다 갚으라고 하는데 못 갚잖아요. 그래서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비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임금은 그 종의 모습을 보고는 불쌍히 여겨 놓아주었습니다. 놓아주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일만 달란트 빚도 탕감해 주었습니다. 이제 이 종이 놓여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밖으로 나가보았더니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 동료를 불러서 목을 잡고 말하는 거예요. 빨리 빚 갚으라고. 이 동료가 똑같이 엎드려 사정합니다. 내가 갚을 테니 참아주게, 참아주게. 일만 달란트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이지만 백, 백 데나리온은 갚을 수 있는 빚이거든요. 그런데도 일만 달란트 빚졌던 종은 동료에게 빚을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두라고 합니다. 이 모습을 옆에서 본 동료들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주인은 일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었는데 자기는 백 데나리온 빚진 것을 탕감해 주지 않을 뿐 아니라 옥에 가두어 버렸거든요. 동료들이 그 모습을 딱하게 여기고는 임금에게 가서 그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주인이 일만 달란트 빚진 종을 불러다 묻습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나는 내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는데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겼어야 하는 것 아니냐.
그리고는 그 종을 잡아다 빚을 다 갚기까지 옥졸들에게 넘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요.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지요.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의 작은 잘못이나 서운하게 한 것은 용서하지 못하고 상대방을 내 마음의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할까요? 물었을 때 주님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미안해. 그래, 용서할게. 가볍게 하는 게 아니에요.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사실 사람이 누구를 용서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우리는 주님께 은혜 입은 것을 그저 베푸는 것일 뿐입니다. 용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요. 주님은 오늘 어버이 주일에 오월 가정의 달에 무엇보다도 먼저 가족 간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모든 관계가 가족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모와의 관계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의 감옥에 가둬놓은 미움들을 풀어놓게 하소서. 우리 마음에 쌓아놓은 높은 벽을 허물게 하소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주께 의지하오니 주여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사 이해하고 용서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